시온아, <laughs> 이 생각했던 이 옷이 맞아? 어휴, 귀여워라.
블루베리 일 점 오 킬로그램 따러 출발.
호박꽃이에요. 네, 미니 호박이다. 이게 커져서 이렇게 내려와요 나중에는?
예.
아, 와, 우리 시온이 하온이 블루베리 잘 따요.
니는, 니는 이쪽으로 와야 되겠다.
블루베리 정말 많아요. 그런데 하온아, 검은 것만 따야 된대. 검은 것만. 검은 것만 따세요. 검은 것만 따는 거야, 시온아. 검은 것만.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안 익었잖아. 까맣잖아. 안 했잖아.
우와, 하온이 얼만큼 땄나 볼까요? 진짜 많이 땄네. 시온아, 더 넣어주세요. 더 넣어주세요. 더 따주세요, 시온이. 하나 먹어봐. 하나 먹어봐. 따서 먹어봐. 그렇지. 아우, 많이 땄어요, 시온이. 어우, 덥죠? 우리 시온이 자기 거 땄다고 나가고 싶대요. 그래도 우리 하온이 거 딸 때까지 기다려야 돼. 좀만 기다려. 아빠랑 가자. 블루베리 많이 따서 기분 좋아요? 나눠 먹어. 음, 또 먹어봐, 블루베리. 어우, 맛있어. 시온이 블루베리 더 먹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빠 손에 있어. 어. 사장님이 사과도 주셨어요. 엄청 맛있는 꿀사과래요.
사과, 꿀사과.
맛있어? 어휴, 하온이 맛있네. 시온이 먹어봐. 꿀사과야, 꿀사과.
감사합니다.
엄청 맛있대. 맛이 어때요?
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대. 인사하자. 사장님께 인사. 인사하자, 인사. 안녕히 가세요. 시온이도 인사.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화월당 볼 카스테라 먹어보세요. 아빠가 뜯어줄게, 시온이. 어우, 맛있어.
하온아, 맛이 어때? 맛이 어때? 시온아, 맛이 어때?
맛있어? 먹어봐, 시온이.
여보, 뒤.
아직 덜 먹었어? 더 먹어봐.
맛있어? 나야, 그랬어.
더워서 말하기 싫구나. 더워서 많이 떠들면 안 돼요. 조용, 조용히 해주세요. 나왔어요. 이거는 항정, 이건 스테이크, 엄마 건 도미. 우리 하온이는 김이랑 엄청 잘 먹고요. 시온이는 안 먹겠다 하더니 맛있어? 아, 냠냠냠냠.
모래놀이 얌얌얌얌. 음? 우와, 모래가 흙이 됐네. 시온아, 오늘은 블루베리 따고 모래놀이 했는데 뭐가 재밌었어?
하온이는 블루베리.
하온이는 블루베리래. 시온이는?
블루베리.
블루베리 딴 거 재밌었어? 음, 재밌었구나. 하온아, 블루베리가 재밌었어? 모래놀이가 재밌었어?
블루베리.
블루베리. 딴 거 서울 가서 맛있게 먹자.